그냥 집으로 갈 걸 그랬나?
아.
피방이라 적응이 안 되네.
어느 방에 가면 되죠, 지금?
일단 첫 일 분은 드릴게요. 게이지 채우는 거라.
혹시 모르니까 파란 방 오세요. 쉘, 쉘 받으시려면.
왔습니다.
실 지금 한 십 초 남았나?
아, 씨, 아파. 들어오자마자 이거 뭐야.
다들 파란 방이시죠?
네, 파란 방이에요.
아, 헤드 빠졌.
그냥 붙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님이랑.
오케이, 준비할게요.
Bind 제가 먼저 갈게요. Bind 걸었어요.
넘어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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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통님 bind요. 빨간방 bind.
네. 안 나옵니다, 지금.
어, 왜 안 나오나?
뭐야?
아, 아, 저 파란 방 날라갔다. 아, bind 날렸습니다. 아, 오늘 성공.
대형님, 아, 누가, 누구, 누가 나온 거지?
아, 다행이다.
내가, 내가, 내가.
Bind 누가 하셨어요?
은민입니다, 은민.
저도 방금 썼는데.
시프트 걸지 않으셨어요?
저도 있어요.
대형님 없으신 거예요?
저 있어요, 바인.
아, 네.
왜 이렇게 아파, 아파, 아파. 다 같다.
좋아요.
아, 그냥 넘어갈래. 할- 아, 여기도 그러네.
아, 이거 뭡니까? 넘어왔는데. 아, 이런 변태 같은 거 만나.
곧, 쉘, 쉘, 쉘 한 삼십 초예요.
아니, 넘어갔네, 넘어갔네.
하려고 넘어간대.
저 저기서 썼습니다.
그쪽에서 분명히.
아, 씨.
핵 저항 몇 분이야?
아, 해도 한 번만. 해도 좀.
다, 다들 보라방인가?
네.
보라방이에요. 네, 보라방이에요.
네.
곧 쉘이에요.
네. 와우.
어, 역시 메이플 하는 사람들이 제일 조용한데.
네.
그놈의 배그가 문제였어.
계속 나와.
네, 썼어요.
그러기 풀리면 대형님 bind요.
걸었어요.
네. 네.
넘어가서 그냥 그, 그 방에 있으면 될 것 같아.
네, 파란색 왔습니다.
네.
뭐지, 나, 나 해도 언제까지지?
제가 아까 그 파란 방에서 까인 거 아닙니까?
풀이에요. 와, 씨. 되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딱, 딱 될 것 같아.
아, 다 살아타지 마.
아, 아이씨.
된 것 같은데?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됐다.
아, 스프쿨이 딱 돌았다.
아, 다행입니다.
어, 어차피 지금 쿨이에요, 지금. 방금 돌렸어요.
스프는 아끼고, 스프 제외하고 나머지 bind, 아, 나머지 극딜긴 돌릴게요.
그게 못 넘어갈 것 같아서 그냥 돌렸어요.
아,
한 턴 넘기고 가나?
응, 한 턴 넘기고 가야지.
어,
보라방 넘어갈게요.
어, 어, 방금 장풍 맞는 거였는데 미리 쫓아보냈습니다. 게이를.
여기요.
해도 필요할 때마다 말 좀 해주세요. 제가 쉘 타이밍 보면서 그 저항 시간에 못, 못 보겠어요.
지금 그 키우기 안 씁니까, 그러면?
네, 쓰면 안 돼요.
아, 네.
일단 깔 수 있는 데까지 까죠.
와, 진짜 방향 끼반 진짜
어, 해도 지금 한 번 돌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나도 되나?
말 나오자마자 돌렸습니다.
아,
쉘 십 초.
네.
이게 이 패 넘어갈 때도 여신의 눈물 한번 스택을 쌓고 가야 돼. 안전한 방.
넘어갈게요.
아, 넘어가자마자 다시 보내네.
뭐야.
아, 아, 해도 날아간대. 아, 안 돼.
파란 방 조금 어, 됐네.
이쪽으로 가라, 이쪽으로. 아, 오른쪽 장풍이요.
넘어간다.
쉘 삼십 초. 쉘 십 초.
네.
여기야.
아, 빨리 했네. 아, 아이고.
해도 있으니까 리레 쓰고 가겠습니다.
입장 bind 제가 할게요.
네. 네.
첫 번째 때 레투다는 못 키겠고 일단 그냥 키고.
Bind 걸었어요.
어, 구살생.
어, 아, 이게 지금 역방향이라니.
망했다. 버프 풀적 없어.
왜?
아이.
괜찮아, 괜찮아요. 그냥 그 죽지 않고 패턴 때만 실수 안 하면 돼요. 다음 bind 언제예요? 제가 할게요.
일 분 뒤에. 대략 일 분 뒤.
인생이 터져서 그렇어. 와, 구석에 숨는 거 보소. 야, 씨.
겨우 나와야 되는데.
나와라. 아,
게이지가 그렇지. 아, 이 스탠스 없을 때가 진짜 고통스럽네.
아, 아, 진짜.
지금 bind 저항 걸었어요. 다 나와서 같이 때리죠.
제가 걸게요.
네.
걸었어요. 패턴 시작 준비해야 돼요.
합니다. 합니다.
패턴 들어가요. 들어갔어요.
시작했어요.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제발, 끝나라.
맞아야
맞아야 돼.
맞아야 돼요.
돼요.
하나, 둘,
피해야 되고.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 아,
아,
아, 맞아야 돼요.
맞아야
맞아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돼요.
돼요.
맞아야 돼.
하나,
실수 안 해야 되는데.
셋,
피해야 돼요. 아,
아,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또 맞아야 돼. 왜 이렇게 번덕이 심해, 이거.
하나, 둘.
피해야
피해야 돼요.
피해야 된다.
피해요. 피해야 돼요.
와, 갈 뻔했네. 아, 와, 와,
어, 됐다.
그러기 끝나면 대형님 bind요.
진짜.
네. 걸었어요.
어, 중앙이다.
저항이다.
아, 아까 그거 해놔서 안 돼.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니네가 어디 있어?
네, 돌아요. 전에 직전에 할게요. 네.
아!
내가 좀 때릴게요. 저 극딜기 있으니까.
아, 이게 거미줄 생길 타이밍이.
아, 이런, 씨.
어.
와, 구사일생. 오. 은월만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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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ind 저항 걸었어요.
다 같이 나가, 아, 근데 나가, 나가다만 때릴까?
음, 때리자, 한번.
그냥 뻑이 돼요, 일단. 그냥.
일단 최대한 버티고.
극, 극딜기 쿨 돌리, 아닙니다. 돌릴게요, 쿨.
아, 거미줄!
피디님, 지금 한번 bind 한번 가실래요?
와.
와, 씨.
Bind 누가 있어?
바인드, 아, 내가
호통님 bind.
바인드 안 걸리는 거.
썼어.
어.
거미줄, 양쪽. 패턴 시작인가?
어, 근데 저 죽었는데 그냥 누워있을게요.
아!
해도
저 죽어야 되는데, 씨. 피해야 돼요.
와, 살았다.
와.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네. 와, 진짜 겨우 살았네, 방금. 와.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이라 제발 그대로 있어라. 제발 부탁이다.
맞아야 돼요,
맞아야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돼, 맞아야 돼.
하나,
어,
둘, 셋.
피하고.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제발.
아, 퓨리님 너무, 너무 위험해.
뛰고 있어라, 윌. 어, 와, 나이스!
어, 오케이.
아, 저, 조금만 할까요?
나이스! 나이스!
아, 스프가 삼십 초인데?
Bind 있으시면, bind, bind, bind.
스프가
Bind 있으시면,
저, 저 있어요.
삼십 초인데?
저, 저 bind 있어요.
저 bind 없어요. 이 분 남았어요.
Bind 바로,
저
제가 할까요, 그럼?
바로 쓰세요, bind.
bind 이거.
바로 쓰세요.
썼어요.
Bind 제가 할게요, 그러면.
네.
아, 그래, 중국 사이라서 계속 빗나가던데. 할 때마다.
그, 이거 찍는 거 끝나고 한번 그래야 될 거예요.
했어요. Bind 했어요. 지금 했어요. 아, 나이스 들어갔다. 아, 중국 사나이다, 이제.
노란 눈.
노란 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흰눈, 흰눈.
흰 눈. 아이고,
아, 진짜 신경 쓸 수가 없어.
슬슬 독 나와요.
저 왼쪽 독이요.
가병.
왼쪽에 있을게요.
어, 어, 밀려.
아, 리레 때문에 못 움직이.
노랑,
가만히, 가만히.
다음 흰 눈이요.
아니, 살고 스프 있으니까. 뭐,
아, 좀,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네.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다음 흰 눈이요. 흰 눈.
흰눈.
거미줄 틈틈이 지워주세요. 왼쪽, 왼쪽 피하세요.
가만히. 나이스.
다음 흰 눈이요.
아, 해독가였다.
가만히.
가만히.
노란,
저 지울게요. 저, 아, 뭐야.
일 분이요.
흰눈?
왼쪽, 왼쪽 오지 마세요.
네. 아, 아까 한, 한쪽으로 가시면 되니까. <laughs> 왼쪽으로 좀 계속 나눠, 나눠 가세요. 가만히요.
다음 흰 눈이요.
저 bind 왔어요.
아.
아, 신경 할 수 없어.
걸까요?
Bind 바로 거, 바,
그 프레이 사십, 프레이 사십 초.
Bind 아직이에요.
아, 그거를.
가만히. 다음 흰 눈.
제발.
왼쪽이에요.
지금도 그냥.
흰눈.
와, 살다. 노란 눈.
프레이 이십 초, 프레이 이십 초.
흰눈 나와요.
아니, 나오자마자 죽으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스트레스 받아. 저 다리 한번
준비할게요.
오른쪽.
나오는 대로, 다리 한번 나오는 대로 갈게요.
반대로 가세요, 반대로 가세요. Bind 걸.
독 걸리신 분 위치 어디 간다고 말씀 좀 해주세요.
됐다. 지금 고, 지금 bind 써주세요.
아!
저 맹독이요.
흰눈 끝나고 걸게요.
아.
걸었어요, 걸었어요.
그냥 걸리면 오른쪽으로 다 가죠.
흰눈이네요.
아이고, 왼쪽으로 계속 그래가지고.
아니, 독 걸린 사람 가만히 있고 나머지가 도망가요.
나머지가 도망가는 게 좋아요. 오른쪽에 다 몰려있다가 다 빠지면
가만히.
독만 가만히 있고 나머지가 도망가는 걸로 해요.
흰눈.
흰눈.
아, 구도 발생?
어.
해동가?
파란 줄 보이시면 그냥 저한테
지울게요, 지울게요.
해도 쿨이에요. 십 초.
가만히, 가만히.
흰눈.
흰눈.
오이.
네.
오른쪽으로 갈게요. 저.
아, 저, 저 독이에요, 저 독이에요, 저 독이에요.
독, 왜, 독 어디라고 말해주시면.
독이 가만히 있고 나머지가 도망가요.
네.
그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아.
오른쪽 독.
근데 지금 리저를 한번 쓰고 나 곧 갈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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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썼어요.
노란.
아. 갈래.
아이고.
독이요. 왼쪽이요.
저 데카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가만히.
십 년은, 십 년을 피할 수가 없다. 진짜.
퓨리님 몇 나오셨어요?
독이요.
다 bind 있으신가요? Bind 있으신 분?
저 bind 있어요.
저 있어요.
네.
내가 또 프레이 오십 초, 내가 오십 초까지 버틸 수 있을까?
최대한 버텨봐. 부활 아끼고. 일, 일덱 하나 뭔가?
어, 옐레카 나왔어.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가만히.
프레이 삼십 초. 와이씨.
가만히.
다음 흰눈이요. 프레이드.
팔 초. 아, 씨. 무격대 진짜 생활하고 있다. 저 오른쪽이다.
저 가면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죠.
네.
흰눈.
흰눈.
와, 씨.
먹었어? 오, 아깝다.
아니, 나, 나 한 번, 한 번 나온 것 같은데, 맞나?
가만히.
바인드,
bind를 누가 지금 써주세요.
bind 지금 네.
그럼 바로 부활하고 프레이 키죠.
오 초, 오 초. 저 bind 오 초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눈, 아니, 내가, 내가,
bind 빨리 쓸게요. 지금 쓸게요. 썼어요. bind 넣었어요, 지금.
bind 안 들어갔어요.
걸렸다, 걸렸다.
들어간 거예요.
제가 떴어요. 아, 나 죽기 전에 다 쏘고 간다.
만약에 죽으시면 좀 끌까요?
가만히, 가만히.
다 가세요, 가세요. 저로 가세요. 저로 가, 가, 가버려.
흰눈.
아, 죽었다. 안 되겠다. 힘들면 못 피하겠어.
가만히.
이거를 깰 수
해도 저항 언제죠?
일 번.
있나?
아, 저항이래. bind 저항 언제죠?
저 bind 있어요.
아니, 아니, 아직 저항.
bind 저항 풀리면 바로, 바로 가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 스포가 온.
흰눈.
퇴근합니다.
최대한 버티세요. 저 아직 데카 아홉 개 남았어요. 별로 없으신 분들은 그냥 데카 아끼세요.
저 이데카 나왔어요.
저 이데카요.
오데카요.
저 이데카요.
네, 저 아직 아홉 개라 제가 최대한.
바인드랑 같이 한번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오데카, 와, 씨.
Bind 되면 말해주세요. Bind 틀고 있어요, 지금.
어, 독이요. 왼쪽이요.
bind cool 돌았나요?
독 왼쪽이요. 독 왼쪽이요.
지금 틀고 있어요, bind. Bind on이에요, 저.
살아나서 다 같이 팰까요?
저항 아직 걸릴걸요? 저항, 저항이에요, 아직.
안 걸.
네, 보고. 잠시만요.
저항 한 오 분 삼십? 음, 이번 흰눈일 거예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노란 눈, 노란
가만,
노랑 가만히.
눈.
가만히, 가만히.
이제 bind 써도 될 것 같... 아, 쿨이 저항.
아, 아직, 아직. 흰눈.
그냥 바로.
누가 오더 좀 해주세요. 쓰라고. 저, 저도 오른쪽, 오른쪽, 또.
저항 한 십 초 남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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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지금 bind 넣어주세요. 지금, 지금. 지금 bind.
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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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요.
Bind, bind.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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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그냥 때리죠.
네.
깨요, 깨요, 깨요. 그냥 깨요.
그냥, 그냥 잡았는데.
저희 막대카요, 막대카.
와, 깼다, 씨.
깼다. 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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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힘들었다.
어, 못 떴어, 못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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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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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오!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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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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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뭐 있어요?
뭐 떴나요?
K 떴어요, K.
캔, 캔, 캔.
아, K, K.
킹, 킹.
K, K.
와, 저
깼다.
와, 대박.
어, 미친 개씨.
와, 마, 마력 추 좋네.
와, 깼다, 씨.